밤마다 약을 한 움큼 삼켜도 혈압이 내려갈 기미가 보이지 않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다면 오늘 이야기에서 빠져나올 해답의 실마리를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전립선처럼 분명한 원인이 잡히지 않는데도 잠마다 깨고 머리는 무겁고 낮에는 기운이 떨어지는 그 느낌, 병원비는 나가는데 몸이 가벼워지지 않는 그 답답함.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시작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다 나이 탓이지 뭐. 그런데요. 실제로는 생활 루틴과 식단의 작은 변화가 혈압과 수면의 질, 심지어 낮 동안의 컨디션까지 동시에 건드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양파라는 식재료를 통해 현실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것부터 순서대로 점검해보고 실제 사례 형식으로 변화를 체감한 분들의 루틴을 인터뷰 형태로 재구성해 드릴게요. 시작은 강한 질문 하나로 열겠습니다. 양파의 효능 어디까지 믿어야 할까요? 과장 없는 과학적 근거와 안전수칙, 그리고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실행법까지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 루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공감부터 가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삼 세 최선자 어르신은 아침 저녁으로 혈압약을 꼬박꼬박 챙겨 드셨지만 새벽마다 두 번은 깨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찼습니다. 병원 기록상 큰 이상은 없는데 컨디션이 영 아니다가 일 년 넘게 이어졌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한 번에 크게가 아니라 작게 꾸준히입니다. 최 어르신은 식단에 양파를 규칙적으로 넣는 루틴을 시작했는데요. 아침에는 얇게 썬 생양파를 소량, 저녁에는 살짝 익힌 양파를 곁들이는 방식으로요. 왜 이렇게 나눴을까요? 양파의 대표 플라보노이드인 케르세틴은 열과 물에 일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생으로는 풍미와 함께 폴리페놀 섭취를, 조리에서는 소화 부담을 낮추고 식사 만족도를 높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작 이 주 차부터 최 어르신은 아침 머리가 맑아졌다, 밤에 한 번만 깬다는 체감을 말했고, 한 달 뒤 가정혈압 기록표에서 수축기 이완기 변동 폭이 좁아졌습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양파가 약을 대체한다가 아니라 생활 루틴을 안정시키는 보조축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약 조정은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야 한다는 점 영상 내내 강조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구 세 김철호 씨입니다. 김 씨는 저녁 늦게까지 티비를 보며 과자를 집어먹는 습관이 있었고 밤에 물을 자주 마시다 보니 야간뇨가 심해 수면이 쪼개졌습니다. 김 씨가 바꾼 건 세 가지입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 카페인과 단짠 간식을 끊고 저녁 식사에 올리브오일로 가볍게 볶은 양파를 곁들였고 잠들기 세 시간 전부터는 필요한 만큼만 물을 홀짝이는 방식으로 줄였습니다.
여기에 가벼운 종아리 펌핑 스트레칭을 추가했죠. 결과는 삼 주 후부터 나타났습니다. 새벽 두 번 깨던 게 한 번으로 줄었고 다시 잠들기가 쉬워졌다. 아침 혈압 체크도 이전보다 들쭉날쭉함이 줄었고요. 이 역시 양파 하나의 기적이 아니라 식습관과 수면 위생, 저녁 활동 강도 조절이 만든 복합 효과입니다. 핵심은 실천 가능한 작은 묶음을 만들어 습관화하는 것. 오늘 영상 끝에 사진 찍어두는 실행 체크리스트를 보이스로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왜 하필 양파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양파에는 향과 매운맛을 내는 황화합물알릴 계열과 폴리페놀, 대표적으로 케르세틴이 들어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런 성분들은 식사 후 혈당 상승폭을 완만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전체 식단 맥락과 결합될 때 체감되는 컨디션 안정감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여기서 선을 긋겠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암이 사라졌다, 막힌 혈관이 뚫렸다 같은 과장된 표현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며 의료행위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은 치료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식생활을 더 안전하고 균형 있게 만드는 팁을 제시할 뿐이며, 약물 복용이나 질환 치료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 선을 지키면 양파는 실천하기 쉬운 건강한 식단의 한 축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실전 루틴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아침 루틴입니다. 공복에 바로 생양파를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얇게 썬 양파 한두 숟갈을 달걀 스크램블이나 두부구이에 곁들이는 정도가 좋습니다. 둘째, 점심엔 가벼운 단백질과 함께 닭가슴살 생선 두부에 양파, 토마토, 브로콜리를 곁들여 색을 채우면 포만감과 미세영양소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저녁엔 부담 적은 조리가 포인트입니다. 올리브오일 소량의 양파를 약불로 충분히 볶아 단맛을 끌어내고 과한 간은 줄이되 향신료 후추업으로 맛을 채우세요. 넷째, 수분 관리입니다. 저녁 늦게 과도한 수분 섭취는 야간뇨를 부를 수 있으니 잠들기 세 시간 전부터는 한 모금씩만, 잠들기 직전 화장실을 다녀오는 루틴을 고정하세요. 다섯째, 기록입니다. 아침 저녁 가정혈압과 밤중 각성 횟수를 이 주만 적어보면 무엇이 나를 깨우는지 패턴이 보입니다. 패턴을 보면 조정이 쉬워집니다. 여기서 자주 묻는 질문, 양파 껍질차는 꼭 마셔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하면 선택사항입니다. 껍질에는 폴리페놀류가 상대적으로 많지만 우리는 안전을 우선합니다. 반드시 껍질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식초 한 스푼을 푼 물에 잠깐 담갔다가 다시 헹군 뒤 그늘에서 말려 사용하세요. 처음엔 연하게 하루 한 잔 이하로 몸 상태를 보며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위가 예민하거나 신장 질환이 있으면 무리하지 않기, 그리고 기존 약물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고려해 주치의에게 꼭 물어보세요. 대체할 수 없다면 깔끔히 패스해도 됩니다. 생활은 지속 가능해야 하니까요. 또 하나, 생이 좋나요? 익힘이 좋나요? 목적에 따라 섞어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생양파는 향 성분이 살아있어 식사 만족감과 채소 섭취량을 늘리기 좋고, 익힌 양파는 소화 부담이 적어 저녁 메뉴에 적합합니다. 다만 생으로 드실 때는 너무 많이 한꺼번에 드시지 말고 얇게 썰어 물에 잠깐 담갔다가 매운맛을 덜어내면 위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 총량은 반 개 내외를 상한선으로 시작해 보세요. 어디까지나 전체 식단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양파를 늘렸다면 소금과 가공식품, 야식은 자연스럽게 줄어야 진짜 효과를 느낍니다. 이제 사례 두 개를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육십육 세 송영미님은 저녁마다 과자와 라면으로 마무리하던 습관을 끊고 저녁 양파볶음 두부 데친 채소로 삼 주를 보냈습니다. 체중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새벽 각성 횟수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고 아침 맥박과 혈압 변동폭이 안정됐습니다. 특별히 운동을 늘린 건 없지만 밤중에 깨도 다시 잠들기가 쉬워졌다가 본인의 한 줄 소감입니다. 칠십이 세 박모 어르신은 반대로 생양파가 속을 불편하게 해 익힌 버전만 유지했고 같은 기간 소화불량과 트림이 줄면서 식후 가벼움이 가장 먼저 체감됐다고 했습니다. 두 사례의 공통점은 나에게 맞춘 조절과 야식 카페인 늦은 물 줄이기였습니다. 식재료 하나의 마법이 아니라 작은 것들을 한 방향으로 모아준 결과였어요. 주의할 분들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 등 위가 예민한 분은 생양파를 피하고 익혀서 소량으로, 신장, 질환 신부전 등 수분 칼륨 관리가 필요한 분은 양파즙 농축액 같은 고농도 제품은 피하고 주치의와 상의 후 결정하세요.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이면 과량의 향채 보충제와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약물의 감량 중단은 본인 판단이 아닌 의료진의 계획하에만 진행됩니다.
이건 원칙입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을 실행 체크리스트로 묶어드립니다. 첫째, 이번 주 장보기 목록에 양파 쉰일곱 개를 넣고 작은 그물망이나 통풍되는 바구니에 상온 보관하세요. 둘째, 아침은 단백질 소량 생양파, 점심은 다양한 채소와 곁들임, 저녁은 올리브오일 소량에 충분히 볶은 양파로 식단의 리듬을 고정하세요. 셋째, 저녁 일곱 시 이후 카페인 단짠 간식 스톱, 물은 잠들기 세 시간 전부터 홀짝으로 전환. 넷째, 잠들기 전 화장실 다녀오기와 가벼운 종아리 펌핑 이 분. 다섯째, 이 주간 아침 저녁 가정혈압, 새벽 각성 횟수를 휴대폰 메모에 기록하세요. 여섯째, 이 주 후 기록을 보고 나에게 맞는 생익힘 비율과 양을 조정하세요. 일곱째, 이상 증상이나 속 불편, 약물 관련 이슈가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오늘 저녁부터 바꿀 수 있는 한 가지를 고르세요. 저녁 양파볶음으로 야식 끊기든, 잠들기 세 시간 전 물 줄이기든 작은 하나가 내일 아침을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까지 함께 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양파 말고도 수면의 질을 올리는 저녁 한 접시 공식과 야간요 줄이는 생활 루틴의 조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본인의 루틴과 변화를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참고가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목표는 거창한 완치가 아니라 더 나은 밤, 더 가벼운 아침, 작은 꾸준함으로 충분합니다. 자, 그럼 오늘 저녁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한 숟갈, 양파 반 개로 여러분의 밤을 준비해 볼까요?